손에 눌러붙었는데? <laughs> 이거 어떡해?
맞아, 그 눌러.
<laughs> 물기 젖었어. 주인님이 물기를 하면, 신나봐.
내가 한창 공부 열심히 했을 때 열심히 했어. 그러면 그거 봐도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저거 없으니까, 맞아.
가지마.
저거 없으니까 나도 공부 열심히 안 하더라.
아, 마늘 내가 저번에 하나 사왔을 텐데.
여기 이제 없어.
아닌가? 버렸나?
이거 나 쓰다듬어 봐도 돼? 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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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마늘 없어?
마늘 없네?
버렸나?
완전 보들보들해.
냉장고 한번 싹 비웠거든.
그래서 엄청 꼬리. 아, 맞아.
진짜 맞아. 청소도.
무서워, 살짝. 나 동물 살짝 무서워해. 아니, 안녕.
아니,
언니가 열심히 담배를 피면은
손에 눌러붙었는데?
아이고.
<laughs> 이거 어떡해?
맞아, 그 눌러붙어. 그래서 그거 한두 방울 뿌려야 돼. 그 슬라임 그 뭐가 있었지?
오, 대박.
없어졌어? 그때 어딘지 알지 그거? 그 약 세계 음식 있는 곳. 아, 근데 엄마 거랑 맛 안 똑같아. 나 여기 앉아. 언니 괜찮아요. 나 목 베개 언니 앉아요. 아니 언니 저는 별로 안 아, 빨리 여기 앉아요. 그럼 너가 여기 위에 앉아.
이것도 찍는 거야?
나도 먹을래. 어때, 맛있어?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이거 우선 엄청 촉촉촉촉해.
Happy birthday to you. It's a very special day, only for you. Happy birthday to you. I wish you all happiness, dear my friend. Happy birthday to you. It's a very special day, only for you.
수가 없어. 언니 안방 인사해줘요.
Happy birthday to you.
언니 우는 거야, 지금?
I wish you all happiness, dear my
아, 얼굴 안 나와서 다행이다.
언니 왜 울어?
friend.
우리가 선물 줘서?
<laughs> 물기 젖었어요. 주인님이 물기를 하는. 신나. 이건 바로 <laughs> 세리 언니가 만들어준 티라미수라네요. 두둥치. 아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. 먹고 싶다.